예, 우리가 살면서요, 한 번씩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야 하는 그런 결단을 해야 할 때가 한 번씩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평생 직장 생활을 했던 사람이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사업을 하겠다라고 사업을 하겠다라고 다시 뭔가를 시작하는 그런 때, 또 어, 사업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아이고 이제 사업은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직장 생활을 자기가 하겠다라고 직장 생활을 하는 경우, 또 뭐 식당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공장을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공장을 하던 사람이 식당을 운영하겠다라고 하는 경우, 완전히 지금까지 자기가 해왔던 그런 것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삶의 방향에 대한 그런 것을 시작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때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결단을 내리는 걸 굉장히 주저거립니다. 주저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요, 특별한 계기가 없는 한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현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 다윗은요, 이제 새로운 선택, 결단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 놓이게 됩니다. 어, 다윗이 지금 갈등을 느끼는 건 어떤 건가 하면, 계속해서 왕의 사위로 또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으로 나름대로의 어떤 권력을 가진 자로서 그대로 생활을 해야 하는가, 아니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사울 왕을 피해서 이제 완전히 도망을 가야 하는가. 나름 여러 가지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 자리를 그래도 불안하지만 유지하면 권력이라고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좋은 것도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그걸 완전히 내팽개치고 이제 떠나간다면 다윗에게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 나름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갈등 속에 있는 그런 다윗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일 절에서부터 말씀을 보면 일 절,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다윗이 이제 요나단과 대화를 합니다. 다윗은 우리가 지난 시간 보았을 때는 사무엘 선지자가 있었던 라마 나욧이라고 하는 그런 곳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그곳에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사무엘 선지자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또 그곳에 계속 있다가는 자칫 잘못하면 사울왕이 사무엘 선지자까지도 위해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라마 라욧을 떠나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라마 나욧을 떠나서 이제 다시 다시 왕궁으로 와서 이제 요나단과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름 결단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자기가 이제 결단 선택을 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다라는 것을 다윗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요나단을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내가 도대체 무슨 죄를 졌기에 너희 아버지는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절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가 너 죽이려고 하지 아니할 거다. 내 아버지가 만약에 너를 죽이려고 한다면 이미 아버지는, 내 아버지 사울은 나에게 이야기해 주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요나단의 입장에서는요, 사울은 그래도 자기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절대 그렇게 <clears throat> 어리석은 결정 판단을 하지는 않을 거다라고 다윗을 나름대로 위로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또 자기 아버지기 때문에 부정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자, <clears throat> 그러자 삼 절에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 받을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에게 지금 말하자는 건 혹시 네가 실망할까 봐, 네가 슬퍼할까 봐 말하지 않는 것이지, 실상은 나의 지금 삶은 정말 어, 죽음이 바로 코앞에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다윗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죠. 그러자 사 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그러면 내가 너한테 그럼 뭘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 다윗아, 내가 너한테 뭘 해주면 좋겠느냐라고 지금 이제 묻습니다. 그러자 오늘 다윗이 오 절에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여러분, 이 초하루라는 게 뭐냐면 월삭입니다. 요즘 가장 이슈가 되기도 하고 지금 잘못된 그런 대한민국 교회가 가고 있는 월삭 예배니 뭐 월삭 월삭 하는 거예요. 본래 모든 첫, 건, 첫 번째 뭐 예를 들어 첫 것은 내 것이다 이래가지고 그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말이요. 그런 예표지요.
갑자기 무슨 월삭 예배가요, 지금 수천 년 동안 드려지지 않던, 이천 년 동안 드려지지 않던 월삭 예배라고 하는 게, 여러분 참 대한민국 교회 목회자들 참 유치하고 구역질 나는 그런 짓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위한다라고 하지만요, 여러분 이 양산 땅에도 월삭 예배 드린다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그게 그렇게 성경적이면 다 유월절 지키고요, 다 그죠, 안식일 지키지. 아니 예배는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무슨 월삭 예배 드린다라고 성도들을 오라 해가지고 월삭 특별 예물을 드리라 하고 있잖아요. 진짜 나중에 어떡하려고 저러는지 정말 저는 이해를 못하겠는데, 그 모든 근거는 바로 오늘 이런 말씀, 월삭, 매월 초하, 내일은 초하루, 매월 초하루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들에 숨게 하고 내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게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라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쉽게 말씀드릴게요. 성경 계속 읽지 않고요. 다윗이 그래서 요나단에게 이야기합니다. 내일 월삭이기 때문에 자기도 사위이고 왕의 가족이잖아요. 왕의 사위니까. 그러니까 월삭이 되면 이제 가족들과 함께 사울과 이렇게 함께 식사를 하게 되는데, 내가 내일 빠질게. 내일 월삭인데, 월삭은 삼 일을 이렇게 식사를 같이 하는데 내가 내일 삼 일 동안 내가 빠질게. 그러면 분명히 이제 나한테 왜 다윗이 빠졌느냐라고 물어볼 거다라고 하면, 아, 그의 고향 베들레헴의 고향의 형들이 매년 요번에 드릴 제가 있는데 요번 제사에는 참석하라라고 연락이 와서 다윗이 자기한테 특별히 자꾸만 부탁을 해서 제가 보내주었습니다 라고 좀 해달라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너의 아버지 사울이 그냥 아 그대로 삼 일 동안 넘어가면 아 괜찮은가 보다 하고, 혹시 만약에 어떤 아버지가 어떤 네 아버지 사울이 어떤 다른 안 좋은 반응을 보면 서로 나한테 이야기를 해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분명 네 아버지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절대 아니라고 이야기하며, 그래서 이제 에담바위라고 하는 들로 나갑니다. 그리고 나가서 어떻게 하냐면 서로 요나단이 가서 약조를 맺는 거죠.
내 아버지가 만약 너를 죽이려고 하는 의향을 내가 보인다면 내가 너한테 와서 이야기해 줄게. 대신 그 사인을 합니다. 어떤 사인을 하는가 하면 활을 세, 활 세 개를 내가 쏠 텐데 소년에게 그 화살을 갖다가 가지고 오라 할 텐데 니는 저쪽에 숨어, 에단바위 곁에 숨어 있는데 내가 만약에 활을 쏘고 난 이후에 그 소년에게 활이 네 앞쪽에 있으니 빨리 앞쪽으로 와서 그 화살을 가져오라라고 하면 너한테 지금 안전하니까 돌아오라라는 사인이고, 만약 그 소년에게 네 앞쪽에 화살이 지금 떨어져 있으니까 빨리 앞쪽으로 가서 그 화살을 가져오라면 빨리 도망가라라고 하는 사인이다. 그러니까 그때 너는 도망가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서로 약조를 맺고 이제 월삭날이 됩니다. 첫날에 다윗이 참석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 사울이 혼자서 생각합니다. 이게 뭐 부정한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월삭에 참석을 못하는가 보다라고 혼자 생각합니다. 둘째 날 왜, 왜 다윗이 둘째 날도 참석 안 했느냐라고 이야기하자 그래서 약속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그 형들이 다윗을 불러서 어쩔 수 없이 매년 제가 있어서 가야 한다라고 저한테 다윗이 부탁을 해서 제가 보내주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다윗, 사울 왕이 막 화를 냅니다. 심지어 요나단, 자기 아들 요나단까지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 참 너, 한마디로 말해서 막 저주를 하지만 그 한 마리는 넌 진짜 멍청한 놈이다. 내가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줄 아냐? 야, 다윗을 죽여야 네가 다음 왕위를 이어받지 않겠느냐? 네가 만약에 다윗이 계속 살아있다면 왕위가 너한테 지금 제대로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는, 넌 왜 그렇게 멍청한 놈이냐? 라는 식의 이야기죠. 넌 정말 어리석은 놈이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널 위해서 아니냐? 널 위해서 지금 죽이려고 하는데 너는 그렇게 쉽게 그를 갖다가 그 고향으로 그렇게 보내주었느냐라고 하면서 화를 냅니다. 심지어 그래서 요나단까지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요, 지난 시간에도 함께 말씀을 나누었지만 여러분, 사울왕은요 이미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요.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그가 뭐 이스라엘의 왕이든 다르게 하면 또 이 시대의 뭐 목사든 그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교회를 몇십 년 교회 안에 있었든 그건요 그냥 부수적인 모습이고, 정확하게 나눌 때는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이요.
목사 중에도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도 있고, 장로, 권사, 집사, 교회 오십 년 평생을 다녔어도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사람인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사울왕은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도망자의 길을 걸어가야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굳이 나누자면 요나단은 사울왕의 아들이지만 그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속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요. 그래서 이제 요나단이 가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 화살로 신호를 보냅니다. 어떻게 신호를 보내나요? 화살을 쏜 다음에 야, 저 앞에 화살이 있으니까 빨리 가서 저 앞쪽으로 달려가서 그 화살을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인은 무슨 사인입니까? 도망가라는 사인이죠. 만약에, 만약에요, 자기 아버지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요나단이 앞쪽에다 화살 쏘고 예를 들어 소년 보고 네 앞쪽에 화살이 있으니까 빨리 가져오, 앞쪽으로 와서 가져오라라고 하면 뭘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아니 다윗은 그러면 돌아왔을까요? 도망갔을까요? 사인은 가짜 사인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걸 믿고 왔겠지요. 그래서 이미 약속을 맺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요나단과 내가 나한테 신실하게 그 신의를 지키겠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약속을 지키겠다고 약속하잖아요. 대신 내가 약속을 지키는 대신 너도 나중에 네가 이제 너의 대적들이 나중에 다 죽고 나면 네가 나중에 이스라엘에 만약에 왕이 된다면 내 가족은 지켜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끝까지 보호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다윗은 이 약속을 지킵니다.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요나단의 아들이요 있습니다. 나중에 다윗이 끝까지 돌보아주는 것을, 이 므비보셋은 나중에 이 다리를 접니다. 다리를 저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왕의 자리에 식탁에서 먹게 해줍니다. 끝까지 요나단과 약속을 지키는데, 저는 오늘 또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 알기를 원하는 건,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 건, 여러분 요나단과 다윗이요 얼마든지 서로 싸울 수 있는 사이죠. 아니 누구보다도 더 많이 치열하게 싸울 수 있는 관계가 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다윗만 없어지면 그대로 왕위를 이어받는다면 요나단이잖아요. 사울이 계속 또 요나단에게 이야기까지 하잖아요.
다윗과 요나단은 어쩌면 이렇게 좋은 그런 아름다운 이런 하나님 아래서의 교제를 나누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세상에서 정말 정적으로서 피 튀기게 서로 싸울, 싸울 수 있는 관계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었을까요? 두 사람 사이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요, 이렇게 아름다운 관계가 맺어지지, 만약에 이들 관계 속에 하나님이 빠진다면 이들은 천하 없는, 천하 없는 완전히 정적 원수 관계가 될 수밖에 없었겠죠. 여러분, 이 시대에도 보면, 여러분 교회 안에 우리가 빌립보서 관계를 통해 보면 그 아름다운 빌립보 교회 안에도요, 서로 다툼이 있고 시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마음 한 사랑을 가지고 한, 함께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바울을 통해서 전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서로 분쟁하고 서로 다투고, 또 교회마다 요즘 조용한 교회가 어디냐, 시끄러운 다 교회는 다 시끄럽지라고 하는데, 그 안에 있는 모든 이 분쟁의 가장 첫 번째는 누가 원인이 됐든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라는 건 또 하나 천국 지옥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번 물어봅시다. 천국 지옥 정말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내리세요. 못 든 사람도 있습니다. 천국 지옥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들 중에서도 천국 지옥을 전하지만 솔직히 말해, 야, 천국 지옥이 있다면 절대 저 짓 못할 텐데, 절대 저런 짓 못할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목회자들이 있어요. 또 교회마다 많은 그런 사람들 중에서 저 사람 절대 천국 지옥 안 믿어. 저 사람에게 천국 지옥은 없구나. 그냥 종교 노름, 목사 노름, 장로 노름, 권사 노름하는 사람이지 절대 천국 지옥을 저 사람은 안 믿는구나라고 여러분 확인할 수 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만약 요나단과 다윗에게 하나님이 없고 천국 지옥이 없었다면 이들은요 정말 피 튀기게 싸웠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요 참 너무 멋진 관계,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 항상 대화에 보면 하나님을 두고 맹세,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한다라고 하는 끊임없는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계세요. 여러분, 모래를요 그냥 암만 섞으려고 해도 안 섞여요. 그런데 시멘트와 함께 물을 섞어서 같이 섞으면 이건 정말 돌덩이보다도 더 단단하게 되잖아요.
저는 우리의 이 관계가 하나님 안에서 맺어지는 관계 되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 모두는요, 서로 정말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추잡하고 더러운 관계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관계라면 저는 여러분들을 후리려고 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저에게 흉내나 내면서 나중에 뭐 그냥 교회에서 종교 노름하면서 나중에 때가 되면 뭐 중직자 안, 안 만들어주나 안 세워주나 이거 생각하며 할 거고요. 말도 안 되는 추잡한 관계, 세상 어떤 개중보다도 못한 관계가 되겠죠. 여러분, 세상 개중은 그래도 서로 나름대로 정의라고 하죠. 이건 하나님 빠진 이 관계는요, 이건 아무런 관계도 원 진짜 추잡한 관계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들어가 보면 참 추잡한 관계들 많거든요. 목사님들이 회의하다가 나가 기절을 서너 번씩 했다잖아요. 그래서 지금 뇌종양에 와가지고 있는 목사도 있고요. 사모들 중에서 정신병에 다니는 그런 사모도 있고요. 심지어 사모 중에서는 밤마다 그런 꿈을 꾼다잖아요. 칼을 들고 그, 그 교회 장로를 갖다가 밤마다 가지고 가서 배 찌르고, 배를 찌르고 싶은 그런 한을 품고 사는 사모도 있대요. 이게 교회 안에서 서로 맺어지는 관계가 되지 않잖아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그 관계 속에 뭐가 하냐면 서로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요. 저는 이 만남이 우리 축복의 만남 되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이 만남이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 하나님이 있어야 합니다. 천국 지옥이 있어야 하고요. 그러면 아름다운 관계가 형성되고 계속 이어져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사라지고 이 교회 안에 하나님은 사라지고 엉뚱한 세상적인 것이 들어와 있고요. 더 나아가 천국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으로 전락하면요, 두려움이 없지요. 천국 지옥이 없는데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확 이겨요, 확 뒤집어버려? 이러고 쉽게 말하지요. 천국 지옥이 없는데. 천국 지옥이 없는데요. 다시 한번 요나단과 다윗의 이 아름다운 관계요. 이 관계는요, 나중에 요나단이 죽고서도 이 약속은 이어져 갑니다. 므비보셋을 나중에 다윗이 챙겨요. 이 약속을 지켜줘요. 그 모든 것의 신실함의 그 이어짐의 연속은요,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국 지옥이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면 죽고 그냥 끝나는 것 같으면 아무것도 아니겠죠. 다음 세계가 있다는 걸 이들은 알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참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 하나님이 없고 천국 지옥을 믿지 않기 시작하면요, 믿어지지 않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이 관계는 세상의 어떤 단체보다도 가장 추잡하고 더러운 조직, 그런 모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있으면요, 어떤 어려움이 어떤 환난이 와도 참 아름다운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서 저는 이 교회가요, 하나님 안에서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관계를 깨트리려고 하는 곰팡이 같은 썩은 사과 같은, 한 상자 안에 썩은 사과 하나 있으면 다 썩이듯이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한 번씩 생깁니다. 아직까지는 주저없이 도려냈습니다. 주저없이 정말 도려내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목회할 동안은 할 겁니다. 아, 이것 그대로 두면 이 관계가 이상한 공동체로 변질되겠구나라고 위기의식을 느끼면 기도한 이후에 주저없이 도려낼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그런 공동체를 세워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건 우리 모두가요. 이건 저도 순식간에 하나님이 없고 천국 지옥이 없어지면 저는 여러분들을 후리려고 달려들 겁니다. 아주 추잡한 그런, 뭐 이름은 목사인데 참 추잡하게 더러, 더러운 아주 야비한 그런 자로 변질될 겁니다. 여러분 역시도 마찬가지 겁니다. 교회를 살살 휘젓는 그런 관계, 뭔가 일을 하려고 하는데 항상 뒤에서 힘을 빼는 그런 존재로 전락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서 다윗과 요나단이 멋진 그런 아름다운 그런 믿음 안에서의 관계를 유지했듯 우리 모두가 그런 관계, 그런 축복의 관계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